도림유수지에는 다양한 장미꽃이 피어 짙은 오월의 향기를 만끽할 수 있는데요. 제사 회 도림동 장미마을 축제가 개최됐습니다. 청사초롱과 장미꽃이 어우러진 장미꽃길이 펼쳐져 있습니다. 주민들은 활짝 핀 장미꽃과 함께 사진 찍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이십 일 도림유수지에서 제사 회 도림동 장미마을 축제가 열렸습니다. 도림동 장미마을 축제에는 유수지 주변 이천 제곱미터 규모로 십여 종 종류의 장미 총 만 삼천여 주가 식재돼 있으며 이백오십 미터 구간에는 청사초롱과 장미가 어우러진 장미꽃길도 마련돼 주민들의 눈을 사로잡았습니다. 또한 축제 당일에는 주민들이 참여해 끼와 재능을 마음껏 뽐내는 노래자랑도 개최됐고 유명 가수들의 공연도 이어져 주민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특히 장미축제와 함께 장미마을 장터가 진행돼 주민들에게 각종 볼거리와 즐길거리, 먹을거리를 선사했습니다. 이날 마을 장터에는 다양한 액세서리와 옷 등을 판매하는 플리마켓과 민속놀이와 풍선아트 등을 할 수 있는 체험마당 등이 펼쳐져 주민들이 소통하는 시간이 됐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와주셔서 정말 재미있었고, 앞으로는 아이들을 위한 프로그램이 더욱더 많아져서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조길형 구청장도 이 자리에 함께 주민들이 화합하고 소통하는 의미 있는 자리인 만큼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마을 장터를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많은 도민들이 한자리에서 이렇게 협치할 수 있는 이런 자리가 이렇게 마련을 하셔가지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모여들어서 본인들이 조금씩 만든 물건을 또 가지고 나오셔서 또 이렇게 서로 교환도 하고 얼마나 좋은 날인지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계속적으로 이런 오일장을 계속 할 것이며.
한편 도림동 장미마을 축제는 도림동 장미마을 가꾸기 사업 추진위원회에서 주최하는 행사로 해마다 많은 주민들이 방문해 도림동 대표 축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